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개발캐스터 류승희입니다. 지금 잠실은 아주 조용히 재개발 이슈들이 하나씩 떠오르고 있는데요. 조용히 움직이다 보니까 뉴스나 기사 이런 자료들이 없기 때문에 현재는 가격보다는 정보가 먼저 움직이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 바로 잠실 본동 하단인데요. 몇몇 분들은 이렇게 다들 말씀을 하십니다. 아직 초기잖아요. 그러면 너무 많은 기간이 소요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이 돈이 움직이는 시점은 바로 착공 시점이 아닙니다. 이거 좀 되는 그림인데? 라는 신호가 딱 터질 때 그때부터 문의는 점점 오고 어느 정도 투자를 좀 하신다 하는 분들은 그때부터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잠실 본동 하단이 딱 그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내용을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우리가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해당 구역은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신통이나 모아타운 같은 이런 정비 사업이 아니라 민간 도심 복합 개발이라는 점입니다. 자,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이 뜻이 뭐냐면 한마디로 옛날에 우리가 생각했던 도심복합 개발은 공공이 이끌어 나가서 어느 정도 강제인 점도 있었지만, 하지만 이것은 민간이 사업성을 보고 움직이는 구조여서 수익과 그리고 속도, 이 두 마리 토끼를 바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입지인데요. 사실상 잠실 본동 하단은 설명을 길게 안 해도 너무나 다들 잘 알고 있는 위치이죠. 바로 잠실의 생활권을 누리면서 2호선과 9호선의 역세권, 그리고 주변에 너무나도 큰 대형 호재들이 갖춰져 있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는 짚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MICE 사업인데요. 다들 그러죠. 여기서도 MICE, 저기서도 MICE. 왜 다들 이 MICE 사업을 주목을 하느냐? 우선 MICE란 이렇습니다. M, 미팅, 바로 업무나 이런 오피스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I, invention, 기업 포상 관광과 역수, 그리고 단체 여행. C, 컨벤션, 대규모 국제회의나 또는 웨딩, 학회, 박람회 등이 포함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E, 이벤트로서 전시회나 산업 행사 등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하나의 단어가 돼서 바로 MICE 사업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이게 MICE 사업이라는 게 뭐 전시장 몇 개 올리면 그게 MICE 아니냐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절대 이것은 복합개발로 들어가면 이루어지지 않는 사업일 뿐더러 이 MICE 사업이라는 것 자체가 대규모 관광 유치를 통해 관광, 업무, 상업, 부동산 가치를 동시에 키울 수 있게 만든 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삼성본 코엑스나 잠실 운동장, 그리고 킨텍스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MICE 사업인데요.
실제로 우리나라에는 MICE 사업이 얼마 되지도 않을 뿐더러 이들의 공통점은 일단 단순한 전시장이 아니고 업무, 상업, 숙박, 교통이 함께 이어나가면서 배후 주거지 가치가 같이 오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대감 단계부터 돈이 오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잠실 본동 하단이 주목받는 이유는 잠실 종합운동장, 그리고 코엑스, 그리고 현대사옥 이렇게 세 가지로 이어지는 대규모 MICE 사업의 본체인 바로 잠실 운동장과 가장 가까운 재개발 사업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잠실 본동 하단 같은 지역들이 MICE 배후 주거지로 묶이기 때문에 극초기인 지금부터도 투자를 좀 해봤다 하는 분들은 지금부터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딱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MICE 사업이라는 것은 삼성동 코엑스 주변처럼 이미 성공 사례로 증명이 된 집값을 움직이는 실물 산업입니다. 근데 그 와중에도 현재 잠실과 함께 해서 대규모로 들어가다 보니까 좀 집중하는 이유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MICE라는 사업에 대해서 조금 세세하게 짚어드렸고요. 이 MICE 사업에 제일 가까이 있는 바로 재개발 구역 잠실 본동 하단에 기존의 신축 올라온 매물들이 정말 빠르게 나갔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정말 빠른 문의로 금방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혹시라도 이 잠실 본동 하단의 매물이 궁금하시거나 뭐 가격대나 개발 호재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궁금하시다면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개발캐스터 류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